예, 안녕하세요. 네, 어, 김대기입니다. 예. 아, 방금 이제 로스팅하고 택배 포장하고, 예, 다, 어, 거래처한테, 예, 물건 다, 어, 보내고요. 예, 지금 올라왔습니다. 좀 힘드네요. <laughs> 오늘 좀 양이 좀 적은 편이네요. 예, 오늘은 적은 편인데, 예, 그래도 뭐 열심히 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커피 전문점을 말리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거는 사실은 다른 업종에도 연관이 된다고 보셔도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어, 지금 시대의 흐름을 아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어, 제가 이 얘기하는 내용을 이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아, 그냥 커피숍을 하면 안 되겠구나. 이 전쟁터에서 포화가 떨어지는 이 전쟁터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예, 아, 이런 것들을 준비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들을 느낄 수 있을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뭔지 아세요? 십 년 뒤? 아니죠. 요즘 더 빨라지겠죠. 오 년 뒤에는? 아니죠. 어쩌면 삼 년 뒤, 이 년 뒤에는 또 달라집니다. 예. 제가 커피 전문점을, 어, 처음 한 게 이천이 년이라 그랬죠. 그죠? 그때하고 지금은 많이 다릅니다. 뭐요? 생두의 종류도 달라지고 생두의 질, 품질은 엄청나게 달라졌고요. 로스팅 정도도 완전하게 다-, 예, 완전히 옛날에 저를 알고 사람들은 어, 김대기는 강변한다, 아주 강하게 볶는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은, 예, 가끔 제가, 예, 이거 소비자들이 가져가서 한 달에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반품 들어옵니다. 왜? 너무 덜 볶았다고. 예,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 근데 세상에 안 바뀌는 게 있습니까? 고인물은 썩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지금 이천십구 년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에 우리가 커피 전문점, 커피숍뿐만 아니라 다른 업종을 할 때 생각해야 될 거는 첫 번째 인터넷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인터넷, 인터넷으로 모든 것을 사죠. 예, 뭐 쿠팡, 로켓 배송부터 시작해서 또 새벽 배송, 예, 야단 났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예, 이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해를 못하고 저희, 제가, 저도 잘 못합니다. 그죠? 제가 이천이 년에 커피숍 할 때 새벽 배송이 있었습니까? 예, 쿠팡 있었습니까? 로켓 배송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 매출이 점점점 올라지고요. 예, 올라가고 있고요. 제가, 예, 지, 그때만 해도 홍보할 수 있는 거는 입소문, 가장 완벽한 입소문. 시간 걸립니다. 얼마요? 일 년. 그래서 대한민국은 사계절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사계절이기 때문에 일 년을 겪어봐야 된다. 요즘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인스타로 한 달 만에 쇼부가 나는 시대입니다.
예, 뭐 내가 잘하냐 그런 거는 묻지 마십시오. 저도 힘들어합니다. 이거는. 예, 이 연식은 좀 저는 보이지만, 예, 그런데 좀 잘 못, 커피 하나는 잘하는데 잘 못합니다. 예. 첫 번째 인터넷. 예, 꼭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무슨 업종을 하시더라도 인터넷에 어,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다는 거. 두 번째, 대형화. 그죠? 예, 스타벅스 요즘 크게 나갑니다. 크게 크게. 예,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블루보틀, 예, 큰 빌딩 그냥 사가지고 해버립니다. 음. 그 옆에, 자, 솔직히 본인이 뭐 나이가 이십 대가 됐든 삼십 대가 됐든 사십 대가 됐든 오십 대가 됐든, 미안해요, 십 대 빠져서, 빠져서 됐든, 뭐 친구들하고 놀러 간다. 예, 아니면은 어른들하고 어디에 놀러 간다. 가족들하고 놀러 간다. 동네 조그만 카페 음식점 가보고 싶, 가겠습니까? 차 타고 가서 주차할 수 있고, 그래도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거 가보면 구경할 곳도 있고 그런 곳에 갑니다. 대형화. 예, 이거는 자본이 듭니다. 자본이. 예. 자, 이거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예, 열심히 일해서, 예, 닦아놓은 그 상권을 대형 자본이 바로 뺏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돼버린 겁니다. 약육강식, 이거는 정글의 법칙입니다. 예. 자, 또 전문화. 예. 우리 집 커피스쿨에, 예, 뭐 하루에 수백 명의 손님이 옵니다. 예. 지금 촬영 때문에 문을 잠가놓고 있습니다만은, 예. 우리 옆집 보면은 카 에어컨, 차 에어컨만 전문으로 하는 집입니다. 어, 제가 초창기에는 처음에는 몰라서, 예, 제 뭐죠, 차에 그 엔진오일 좀 갈아달라 그러니까 자기는 안 한다고, 사장님이 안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차 에어컨만 해가지고 없습니다. 없어. 이게 서울에 없습니다. 완전한 블루오션입니다. 예, 자기 혼자, 예, 하는 건 물론 잘 고치고 실력이 있고 잘 고치고, 예, 뭐 친절하게 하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 차가 막 수시로 와서 그래서, 예, 하고 그 손님들이 우리 커피도 잘 좀 팔아줍니다. 예, 전문화. 한번 생각해 보시죠. 차, 본인 차 가지고 있는 분 가지고 계시죠? 저도 차, 오래된 차를 십 년 이상 된 차를 끌고 다니지만 차 에어컨, 카 에어컨 고장이 안 납니다. 그런데 그것만 해가지고 먹고 사는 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잘 먹고 잘 산다는 거. 예. 뚱카롱이라고 아십니까? 뚱카롱? 예. 제 몸매는 보지 마시고. 예. 그죠? 예. 마카롱이 원래 프랑스 음식 아닙니까? 근데 그거를 한국식으로 재해석해서 뚱뚱한, 안에 크림도 많이 넣고 뚱뚱한, 아, 저는, 저는 좀 너무 달더라, 좀 달더라고요. 근데 그 뚱카롱만 팔아가지고 매출을 엄청나게 올리는 데가 있습니다. 제가 그건 어딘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제가 배가 아파서 예, <laughs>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전문화하는 거, 예, 이거를 꼭, 예, 생각해. 이 전문화가 안 되면은, 예, 근데 이거 한 가지만 안 됩니다. 전문화가 되고 인터넷도 되고, 예, 그렇게 된다면 성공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것도 저것도 안 되면은 목이라도 좋아야 된다. 목이라도. 예. 근데 목 좋은 곳은 어때요? 또 비쌉니다. 예, 결국 자본의 문제라는 거죠. 자본의 한계가 있는 분들은, 예, 이런 제가 생각, 이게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꼭 한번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예, 다음 시간에는, 예, 다음 시간에는, <laughs> 네, 예, 어, 창업 대신 우리가 선택할 거예요. 내가 창업을 못하게 했으니까, 그죠? 그렇다면 대안을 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창업도 못하게 한다, 할 것도 없는데 지금 취직이 되냐? 예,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러면 창업 대신 할 수 있는 것, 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왜 창업밖에 이, 이 이천십구 년 이 시기에 왜 창업밖에 선택할 수 없는 시대가 돼버렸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열띤 토론 일어날 수 있도록, 예, 많은 댓글, 지금 야단 났습니다 지금. 예, 많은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김대기 커피스쿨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